여러분, 히브리서 11장 강해를 다 마친다면 저는 한 가지 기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속에 어떤 믿음의 반응들, 믿음의 증거들이 좀 나타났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벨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뭐 하셨다고 했어요? 그죠? 인정함을 주셨잖아요. 에녹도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반응을 해주시고 은혜를 주셨던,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믿음으로 살았을 때 하나님이 한계도 장벽도 넘어서게 해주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는 이 히브리서 11장을 설교를 하면서 여러분들 삶 속에 믿음으로 행하지 못했던 모습들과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믿음으로 옮겨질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고 기뻐해 주시고 또 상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다면 저는 히브리서 11장의 강해가 충분히 우리에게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살아계신 것과 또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을, 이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을 단순히 보고 우아할 것이 아니라 그 선진들의 믿음을 조금이라도 흉내내면서 나도 믿음으로 옮겨갈 수 있다면 하나님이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는 한계를 극복하고 약점도 넘어서고 우리가 가진 불가능도 역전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나머지 세 번의 설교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출애굽했던 상황이죠. 홍해 가운데 섰던 상황, 그리고 여리고를 돌았던 상황, 이런 상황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홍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장벽이었고, 그리고 여리고 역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장벽이었습니다. 그런데 물리적으로 출애굽 여정의 길을, 경로를 걷기만 하면 여리고 가나안 땅에 쏙 들어가는 그런 여정이 아니었죠. 길만 걷는다고, 그냥 따라서 간다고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길만 걸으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자기의 것으로 경험하는 여정이 아니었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장자의 죽음을 면할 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돼요? 심판을 피할 수가 없잖아요. 심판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믿음으로 어린 양을 잡아서 인방과 설주에 피를 발라야 되는 거예요. 장자의 죽음을 면하는 심판도 믿음으로 죽음의 사자를 피할 수 있는 것이고, 출애굽도 마찬가지고 홍해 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홍해 길도 그냥 단순히 길을 걷는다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홍해를 건너야 되는 것이 없고, 여리고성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몇 바퀴 돌아라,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은 7바퀴 돌아라, 그냥 물리적으로 뚜벅뚜벅 걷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뭘 가지고 걸어야 되는 거야? 믿음을 가지고 걸었을 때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여정이 출애굽의 여정이었고 구원의 여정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같은 신앙생활을 해요. 그런데 같은 신앙생활을 하고 같은 교회 생활을 하는데 믿음으로 하는 사람과 형식으로 하는 사람은 전혀 다른 거예요. 믿음으로 해야 그것이 은혜가 되고 구원이 되고 축복이 되고 능력이 되지, 단순히 그냥 물리적으로 내가 이 자리에 앉아 있다 그런다고 해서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도 믿음으로 해야 그 예배가 나에게 능력이 되고 위로가 되고, 찬양과 기도도 같은 찬양과 기도지만 믿음으로 해야 그것이 나에게 역사가 되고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그 행위나 행위 그 자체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엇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전도를 해요. 근데 단순히 그냥 전도 자체를 행하는 것과 믿음으로 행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신앙생활, 똑같은 교회 생활이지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믿음으로, 그러니까 어느 것도 보장되는 게 없어요. 교회 생활 한다고 여러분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가 보장됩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한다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는 것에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출애굽 여정과 홍해를 건너는 여정과 여리고성을 돌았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모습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단순히 걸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했을 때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출애굽기 14장에 홍해를 건너는 장면을 우리 살펴봐야 돼요. 자, 바로가 가까이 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서 봅니다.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의 뒤를 따라오는 것을 보면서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모세에게 원망합니다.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에서 이끌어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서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기고 이곳에서 노예를 종노릇을 하든 어떻게 살든 그렇게 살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믿음이 없어요. 근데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기록하느냐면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13절도 보여주세요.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믿음으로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을 보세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두려워하지 말고. 두려움에 휩싸이면 불평이 나오고 원망이 나오고 막 그죠? 짜증이 나오고 그죠? 막 스트레스를 표출해 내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은 뭐밖에 없어요? 가만히 서서, 이거밖에 없어요. 애굽의 군대에서부터 홍해에서부터 구원을 얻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 가만히 서서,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가만히 서서 이게 뭘까요? 아무것도 안 하고 침묵하는 것, 조용하는 것, 이게 가만히 서서는 아니에요. 가만히 서 있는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하고 어떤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가만히 있는 거하고, 그러니까 가만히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속에는 뭐가 있는 거야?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냥 자포자기하고 가만히가 아니라 가만히 속에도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이 들어있는 거예요. 믿음이. 어떤 가만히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일하시고 역사하실 것에 대한 소망과 기대를 가진 가만히인 거죠. 그냥 물리적으로 상황 상태적으로 가만히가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것은 맞다. 그죠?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도 않고 그 말하지도 않고 그건 맞아요. 그렇지만 자포자기한 것도 가만히지만 그게 아니죠. 자포자기하고 그냥 다 포기한 그 가만히가 아니라 가만히 있긴 있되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하실 것이라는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가만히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것도 믿음이 배제된 것은 없어요. 우리가 이 상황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지만 모세가 얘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애굽의 군대에서 홍해를 건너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역할은 하나도 없어요. 그렇지만 무엇으로 홍해를 건넜습니까? 믿음으로 건넜어요. 무엇으로 애굽의 군대를 넘어섰습니까? 믿음으로 넘어섰어요. 여러분, 영화를 보면 홍해를 건너는 장면을 스크린상에 표현할 때 모세가 이렇게 멋있게 서서 바다를 향해서 지팡이를 확 내밀면 그냥 확 이런 장면들을 우리는 많이 떠올리고 있지만 성경 속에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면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누가 한 거예요? 여호와께서 하셨어요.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이죠. 그죠? 여러분, 구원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것은 구원의 시작이잖아요. 시작, 시작. 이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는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행하신 일, 그걸 바라보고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얻을 때 우리가 한 것이 있습니까? 우리가 한 건 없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행하신 일을 우리는 뭐합니까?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내 것으로 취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얻고 죄사함을 얻는 데 있어서 내가 한 일은 하나도 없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예요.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은 없어요. 구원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행하신 일, 행하실 일을 그냥 가만히 서서 믿음으로 취한 것 밖에는 없단 말이에요. 믿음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성경은 참 다양하게 믿음을 가르칩니다. 우리가 이때까지 보았잖아요. 각 사람들마다 처해진 상황들마다 믿음의 표출이 다 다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야, 그물을 저 깊은 데로 가서 던져라. 예수님, 우리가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하나도 못 얻었어요. 제가 이 어부가 천직인데 하나도 못 얻었어요. 지금은 던질 때가 아니에요. 베드로 그러지 않았죠? 하나도 없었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제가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상황은, 현실은 그렇지 않은데 믿음으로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한 것, 그건 믿음이에요. 그죠? 믿음은 그런 측면이 있어요. 그렇지만 본문이 말하고 있는 믿음은 또 다른 차원의 믿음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대가 쫓아오고 홍해가 앞에 있는데 그들이 군대를 향하여 할 일은 없어요. 그들이 홍해 바다를 향하여서 할 일은 없어요. 단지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행하실 일, 그것을 믿음으로 잠잠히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바라보고 걸어갈 뿐이에요. 걸어가는 것밖에 없어요. 그것이 믿음으로 그들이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행하는 무엇이 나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주님이 나를 위하여 하실 일을 기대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에요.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는 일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역할은 없어요. 애굽의 군대에서 벗어나는 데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인가를 해야 될 행위는 없어요. 구원의 시작이 바로 이거인 거예요. 이거. 그 다음에 이제 뭐 합니까? 믿음으로 그물을 던지기도 하고, 그죠? 믿음으로 여리고성을 돌기도 하고, 믿음으로 장대에 달린 놋배를 바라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가능해져요. 믿음의 시작과 출발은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 그리고 하실 일을 기대하고 잠잠히 바라보고 소망하는 거예요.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의 믿음이었고, 여리고성을 돌 때에 그들이 가졌던 마음의 중심이라는 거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믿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러면 사명을 감당하고 때로는 예수님의 거룩한 신부로 살아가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말씀을 따라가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때로는 순종하지 못해요. 때로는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고 때로는 내 힘과 능력으로 막 할 때가 있어요. 실패해요. 그때에도 뭘 바라보라는 거예요? 자신을 바라보지 말고 나를 위하여 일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때로는 내가 그렇게 살질 못해도 나의 존재 자체를 귀하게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그분을 의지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실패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 실패 가운데 절망하고 낙심할 수 있지만 믿음은 자신의 실패의 상황을 바라보지 말고 이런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도와주시고 은혜 베푸시는 주님을 향해서 시선을 꽉 두는 것, 그것이 가만히 있어 너희를 위하여 행하실 구원을 보라, 이런 거예요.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어놓으신 땅을 마른 땅으로 건넜습니다. 근데 가나안 정복 때요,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이 또 나오거든요. 요단강물이 흐르는 때는요, 추수 때가 되었기 때문에 물이 엄청 많이 흘렀던 때입니다. 근데 요단강을 건널 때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시기를 제사장들이 법궤를, 언약궤를 짊어지고 흐르는 물 가운데로 들어가라 이렇게 했어요. 홍해 건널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홍해를 딱 갈라놓고 마른 땅으로 건너가라 하셨는데 요단강을 건널 때는 막 물살이 흐르고 있는 그 강물을 언약궤를 지고 건너가라 하셨어요. 그리고 건너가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물이 위에서부터 말라서 마른 땅같이 건넜어요. 마른 땅으로 걷는 것은 똑같아 보이지만 똑같은 믿음이지만 조금은 믿음의 양상이 좀 틀리죠. 그죠? 다 갈라놓고 그냥 걸어간 것밖에 없어요. 왜 이때는 걸어간 것밖에 없어요? 믿음의 시작이고 구원의 시작이니까 하나님이 다 갈라주시고 그냥 걸어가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걸 믿음으로 취한 거예요. 근데 요단강을 건너갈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갈라놓고 마르게 해놓고 건너가라, 이게 아니죠. 이제는 여호수아 세대는요, 출애굽 세대와는 달라요. 출애굽 세대는 완전히 이제 시작하는 믿음의 첫걸음을 시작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이 맞아요. 독수리의 날개로 업어서 해주신 게 맞아요. 그런데 이제 여호수아 세대는 말씀에 순종하는 세대예요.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붙들고 상황은 안 그런데 첫 발을 딱 내딛는, 두 믿음은 다르지만 우리는 동일한 믿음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믿음으로라는 설교를 시리즈로 해오면서 여러분들 속에 믿음의 행위, 믿음의 도전, 믿음의 결단 이런 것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은 어디에 초점이 있습니까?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홍해와 애굽 군대를 이기고 넘어서는 데 있어서 네가 할 일은 없다. 단지 하나님께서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의지해라. 그리고 갈라놓은 거 그거 믿음으로 걷기만 해라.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하느냐 하면요, 믿음으로 정복하고 믿음으로 뭐 순종하고 믿음으로 하고 이런 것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요 순종합니다. 순종합니다. 그러면 부모들은 순종하는 자녀 기쁘죠? 사랑스럽죠? 그런데 때로는 자녀가 순종하지 못하고 부모의 속을 썩일 때가 있어요. 그래도 부모는 뭐합니까? 사랑하고 인정하고 도와주죠. 여러분, 그때에도 자녀는 뭘 의지하는 거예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품어주시는 아버지, 그 아버지를 의지하는 것이죠. 그것이 믿음이죠. 여러분, 때로는 실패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순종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도 꼭 기억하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행위나 나의 순종을 사랑하기 전에 내 존재 자체를 사랑하시고 내 존재 자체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믿음이에요. 여러분들이 인생 살아가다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고 범죄하고 실수하고 세상으로 흘러 떠내려갈 때 있어요. 그러나 그때에도 뭘 바라보라고요? 나의 행위가 나를 세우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넘어지고 실패했는데 내가 뭐 일주일 큐티하고 금식하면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내가 넘어지고 실패하고 실수했을지라도 내 존재 자체를 여전히 기뻐하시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신 그 아버지를 기대하는 것이죠. 집을 나간 탕자가 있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나가 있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어떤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 안아줄 준비, 아들로 맞이할 준비, 금가락지, 신, 새롭게 입힐 옷 준비 다 해놓고 있어요. 아들이 와서 뭐 용서를 구하고 눈물을 흘리고 밭을 열심히 가꾸고 그래야 아버지의 사랑하는 아들입니까? 그게 아니죠. 그죠? 아들 마음속에는요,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아, 내가 돌아가면 아버지가 기뻐하실 거야. 내가 돌아가서 무릎 꿇고 싹싹 빌면 기뻐하실 거야. 그게 아닙니다. 아들이 바라볼 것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실패와 나의 성공에 상관없이 내 존재 자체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을 그냥 그저 바라보는 것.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 탕자가 가져야 될 믿음이에요. 여러분들이 구원을 얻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없었던 것처럼 지금 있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발버둥 치고 노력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구원의 손 하나만 탁 얹어주세요. 이것이 아니라 내 존재 자체를 기뻐하시고 내가 무엇을 행하든 행하지 않든과 상관없이 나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고 내 있는 존재 자체를 기뻐하시는 그분을 바라볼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들었던 말씀 생각하면서 짧게 한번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그들이 홍해 이스라엘의 군대, 애굽의 군대를 무찌를 수 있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없었습니다. 홍해를 건너기 위해서도 해야 될 일은 없었어요. 그때에는 그냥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마른 땅을 건넜어요. 근데 건넌 이후에는요, 또 믿음으로 여리고성을 돌았어요. 믿음으로. 그리고 요단강 앞에 섰을 때도 믿음으로 요단강물에 발을 내딛었어요. 그러니까 처음이나 두 번째나 세 번째나 똑같은 것은 핵심은 뭐냐? 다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장벽과 한계와 이 불가능을 넘어섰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의 하나, 하나님 믿음으로 나의 장벽, 한계, 약함, 약점, 불가능 넘어서게 해 주옵소서. 우리 짧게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